룻기4장. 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가 앉았다. 그때 보아스가 말한 친척이 지나가다가 보아스가 그에게 말하였다. 오, 그런 사람아. 이리로 와서 앉으라. 그가 다가와 앉았다. 보아스가 성읍의 장로들 중에서 10사람을 데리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기 앉으십시오. 그들이 앉았다. 보아스가 그 친척에게 말하였다. 모압 땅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 엘리멜렉의 소유지 한 땅을 팔고자 하니 내가 너에게 그것을 사도록 알리려 하였다. 사람들과 성읍의 장로들 앞에서 사라. 만약 내가 그 땅을 구속할 수 있으면 구속하라. 그렇지 않으면 나에게 알려라. 내가 그 다음 사람이니라. 그가 말하였다. 나는 그것을 구속하겠다. 보아스가 말하였다. 내가 나오미의 땅을 사는 날, 내가 또한 그 땅을 팔고자 하는 모압 여자 룻, 죽은 자의 아내도 데려다가 죽은 자의 이름을 그의 상속지 위에 세워야 한다. 친척이 말하였다. 나는 내 상속에 피해가 갈까봐 그것을 구속할 수 없다. 내 권리를 내가 대신 구속하라. 나는 구속할 수 없다. 이때 이스라엘에서 구속과 변동을 확정하는 법이 있었다. 사람이 신발을 벗어 이웃에게 주면 이것이 이스라엘에서 증거가 되었다. 그래서 그 친척이 보아스에게 말하였다. 그 땅을 내가 사라. 그러고 그는 신발을 벗어 보아스에게 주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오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엘리멜렉의 모든 소유지, 칠리온과 말론의 소유지를 샀음을 증언하라. 또한 나는 말론의 아내 모압 여자 룻을 아내로 맞아들여 죽은 자의 이름을 그의 상속지 위에 세우고 죽은 자의 이름이 그의 형제들 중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하며 그의 거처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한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너희가 증인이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말하였다. 우리는 증인이다. 여호와께서 이 집에 들어온 여인이 라헬과 레아와 같이 되어 이스라엘의 집을 건설하였기를, 그리고 내가 에브라다에서 훌륭한 일을 하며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기도한다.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은 베레스의 집과 같아지기를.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에게 주실 자손을 통해 너의 집이 번창하리라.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아들였고 그가 그녀와 동침할 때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임신하게 하시니 그녀가 아들을 낳았다. 그 여자들이 나오미에게 말하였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오늘 내게 친척을 남겨주셔서 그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유명하게 하셨다. 그는 네 생명의 회복자가 되고 네 노년을 돌보아 줄 것이다. 너를 사랑하는 며느리가 너에게 일곱 아들보다 더 나은 아들을 낳았기 때문이다. 나오미가 그 아이를 받아들여 품에 안고 그를 기르기 시작하였다. 이웃 여자들이 그의 이름을 지어 말하였다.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으니 그의 이름은 오벳이라 하라. 그는 이새의 아버지요 다윗의 아버지이다. 이제 베레스의 후손들이 이러하다. 베레스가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이 람을 낳고 람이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이 나손을 낳고 나손이 살몬을 낳고 살몬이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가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았다.